2020 1학기 중간고사 경기 화성고등학교 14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와나는 동일한 두 자동차가 질량 같다는 거죠. M. 됐죠? 같은 속력으로 속도 같네. 그럼 뭐 같니? 운동량 같죠? M 곱하기 V가 운동량이니까. 운동량 같아요. 됐죠? 바로 나왔네? 자, 기억번에 두 자동차의 운동량 같냐고? 운동량 변화량 같냐 그랬네. 그죠? 운동량 좀 같은데 변화량 뭘로 볼까? 질량이 만약에 자동차가 깨지지 않았으면 질량은 그대로겠죠. 그죠? 자동차 깨진 거 있니? 없지. 없지. 그죠? 그대로지. 그 다음에 속력 변한 거, 변한 거. 자, 변하는데 둘 다 결론은 뭐야? 결론은 정지죠. 속도가 속력이 얼마였던 간에 결론은 정지니까 똑같은 질량에, 그죠? 됐어요? 결론은 정지니까 변화량 같을까? 그죠? 당연히 같겠죠. 됐죠? 같은 속력 떨어다가 정지니까 똑같이 변한 거잖아. 속도가. 질량은 똑같고 그럼 당연히 같겠죠. 그죠? 기억 같고요. 내 말 될까? 문제 없고. 계속 정지할 때까지 나타낸 건데 충격량이 같대. 쌤이 괜히 먼저 풀었네. 뒤에 풀걸. 그죠? 충격량의 정의가 뭐니? 이게 운동량의 변화량이죠. 그죠? 그럼 앞에 볼 필요도 없다. 그죠? 그러면 충격량 같으니까 운동량 변화량 같으니까 그냥 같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기억보는. 그죠? 괜히 앞에 열심히 노력했고요. 됐죠? 그 다음에 자, 의미 있는 거 충돌 시간이 나가 짧대. 자, 그러면 우리 둘의 충격량, 운동량 변화량이 같은데 시간이, 자, 그럼 내려볼까? 시간이 가랑 나랑 봤을 때 충돌 시간이 나가 짧대. 자, t가 짧대요. 나가. 그럼 t가 시간이 가가 길대. 그럼 충격력은 작겠죠. 커지겠죠. 왜? 곱한 값이 곱한 값이 같으니까. 그죠? 커지면 작아지고 작아지면 커져야지. 그죠? 힌트가 됐네? 자, 따라서 니은번에 자동차가 받는 힘. 자, 이게 충격력, 충격력, 힘이죠. 힘. 누가 더 커야 돼? 지금 나가 더 커야죠. 왜? 충돌 시간이 짧으니까. 나가 더 커야 돼요. 벽에 충돌할 때가 충격이 더 큰 거야. 즉, 가에서가 나보다 크다. 틀린 말이죠. 됐죠? 나가 더 큰 거니까. 될까? 문제 없지? 자, 디귿번에 나에서 충돌할 때, 그죠? 자동차가 벽에 작용하는 힘. 그 다음에 벽이 자동차에 작용하는 힘. 크다, 작다? 아니죠. 같다. 같다. 됐죠? 됐죠? 충돌이나 만유인력, 중력 같은 경우는요. 만유인력, 크게 말하면, 작게 말하면 중력 같은 경우는 무슨 원리? 작용, 반작용의 원리가 성립합니다. 기억해야 돼. 작용, 반작용의 원리가 성립해요. 될까?
얘의 특징이 뭐였니? 두 힘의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 작용점은 두 개, 서로 반대 물질. 그죠? 반대 물체. 표현할 때 A가 B를 어쩌고 하면 B가 A를 어쩌고죠. 주 목적어 바뀌는 거. 즉 자동차가 벽에, 벽이 자동차에. 그죠? 작용반작용 맞죠? 그럼 두 힘 크기 당연히 같아야죠. 같아야죠. 그죠? 틀렸습니다. 되겠지? 따라서 2020 1학기 중간고사 경기 화성시 화성고 14번 문제의 정답은요, 기역만 맞습니다.